감사합니다. 미안하오 라는 노래였습니다. 들을만 하신가요? 광주 시민 여러분, 마음에 드시나요? 감사합니다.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정말 늦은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날씨도 좀 쌀쌀한데 일찍부터 오셔서 기다리셨다고 들었습니다. 그렇다면 김희재가 여러분들께 좀 더 화끈하고 좀 더 신나는 무대들을 많이 선물해드리고 돌아가야 되겠죠, 여러분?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 매 무대가 끝날 때마다 어떻게 반응을 보여주셔야 할까요? 감사합니다. 오늘 축제입니다. 여러분들의 시간이고 여러분께서 박수만 쳐주시고 함성만 질러주신다면 오늘 저는 광주에서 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